신약성경 234쪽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9절부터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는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6월 26일 수요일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의 질문들 중에서 그 하나를 잘 대변하는 오래된 기도문이 있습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 기도문이라고 하는데요. 주여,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 하게 해주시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체념할 줄 아는 용기를 주시며 이 둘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이런 기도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하고 듣기에는 이렇게 쉽게 말을 하는데요. 근데 우리 실제 삶에서는 때때로 이것이 바뀌어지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쭉 보면은 사도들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살아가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바울은 어떤 상황이고 누구를 만났던 간에 계속해서 복음 전하기를 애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와 베스도 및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 앞에서도 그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어쩌면 자기 목숨줄을 쥐고 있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그는 담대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이런 곤란한 일이 생기면은 우리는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셔야 되지 나는 못하고 기도만 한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바울은 이들 앞에서 복음 전하는 그 일을 바로 내가 최선을 다해 해야 하는 일, 본인 자신의 그 일로 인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그립바 왕은요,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투옥시켰던 헤롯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헤롯 가문의 마지막 인물인데 사생활이 굉장히 복잡한 왕이었다고 하고, 여기에 나오는 버니게라는 사람도 여동생이면서도 또 왕비였던 정말 관계가 무슨 관계인지 모르는 그런 부도덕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베스도는 어떠냐 하면요, 그전 총독 이름이 벨릭스인데 그는 노예 생활을 노예였지만 유대 총독으로 임명받았던 사람이라면 그 뒤를 이어서 유대 총독이 된 베스도라는 사람은요, 로마의 귀족 출신이었고 특별히 유대인의 마음을 사고자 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의 생각으로 과연 아그립바와 버니게 같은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까? 아니, 이 세상에서 그들에게는 부도 있고 권력이 있고 저렇게 쾌락을 쫓아서 마음대로 사는데 이 귀한 복음을 저 사람한테 전해야 되나, 그런 생각할 수도 있고요. 베스도와 같이 그저 유대인의 마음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것을 잘 듣겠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에 대해서 인간적인 판단이나 예측이나 경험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복음 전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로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19절 보십시다. 19절에 보시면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오늘 저한테 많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거스르지 않는다. 당연한 말씀이지만 이 얼마나 겸손하고도 담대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의 태도가 모두 이와 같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어떤 분별의 기초가 바로 하나님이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않겠다 하는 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요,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에서 한번 내가 들어보고 생각해보고 괜찮으면 거스르지 않겠다, 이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라면 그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고 분명한 뜻이 있겠지, 이렇게 믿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요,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을 내가 거스르지 않겠다, 이 기초를 제대로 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평생 이런 태도를 사모하고 간절히 구하고 또 이런 걸음을 걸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이 특별한 사람만 하겠지 그러면서 넘어가려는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고백을 보면요, 그 자신을 전혀 특별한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29절에 보면은요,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지는 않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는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이 다 나와 같이 예수님 믿고 이 풍성한 삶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요, 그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사람들을 어떻게 가르쳤는지 나옵니다. 20절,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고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자신처럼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만약 이 말씀처럼 나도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우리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라고 우리 자신을 생각한다면 우리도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22절에서 23절에 보면은 바울은 자신이 전하고 있는 그 말이 특별한 말도 아니고 자기의 말도 아니고 선지자와 모세를 통해서 반드시 일어나리라고 한 일, 즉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이방에도 빛을 비추신 구원의 빛을 비추신 일을 전했을 뿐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번 여름에 우리가 갈 해외 선교, 국내 전도 상황이 생각났습니다. 아시는 대로 해외 선교로 라오스에 13명이 나가고 또 국내 전도로 저희가 강경에 갑니다. 우리가 가는 강경 제1침례교회는 성도가 35분 정도고 거의 다 고령의 성도분들이 계시는 교회입니다.
그동안 이 교회에서 한 성도분이 과자를 기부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양을 기부를 해주셔서 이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교회 이름만을 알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경 지역에서는 이 교회를 과자 주는 교회다 이렇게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국내 전도를 통해서 간절하게 목사님 부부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교회 성도들과 지역 주민들 가운데 전하기를 간절하게 사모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명이라도 더 예수님을 믿고 알고 이 세상을 떠나가도록, 그리고 이 지역의 영혼들이 부디 한 명이라도 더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는 간절함으로 우리와 구리지구촌 교회와 함께 동역하기를 너무너무 사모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혹시나 하나님께서 이번 여름에 이 일에 동참할 마음을 주시고 있다면요, 우리 생각과 상황의 어떠함에 매이지 마시고요, 먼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마음을 거스르지 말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한 영혼에게 가서 정말 그동안의 삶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오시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복음을 들고 더운 땡볕이라도 나아가면서 우리가 먼저 회개에 합당한 일을 가르치고 보여주는 그런 시간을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여기서 하는 기도든지 아니면은 물질로 후원하는 것이든지 어떤 형태이든지 간에 함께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을 거스르지 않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신다고 모든 것이 잘 해결될 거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게 될 거다, 그렇게 보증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말씀에도 보면 바울이 어떤 위험에 처했습니까? 21절 말씀에 보면요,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잡아 죽이고자 하였다, 이렇게 합니다. 바울처럼 하나님께 이렇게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에게도 이런 해받음이 있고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24절 후반에 보시면 베스도 총독이 바울에게 이렇게 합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이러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좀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런 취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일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비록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요, 이 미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22절 상반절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들 앞에서 증언하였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고백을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다른 무엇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들 앞에서 증언한다, 이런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거스르지 않고 나아가며 순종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비록 때로는 억울한 소리를 듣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확신하고 하나님께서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로 인도하시고 그 상황 가운데 모든 것을 주도하고 계신다는 것, 오늘도 올여름도 이 복된 경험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